우리 옆 사람 바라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기쁜 성탄절 되세요. 네, 여러분 마음속에 또 예수님을 받아들임을 통하여서 또 기쁨 있고 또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또 성탄절을 보낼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탄 예배로 드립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오게 되면 마음이 설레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함께하는 것을 알게 되면 모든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요. 그래서 정말 세상을 바라보니까 오! 캐롤송이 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준비하는 모습조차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교회 안에 있다 할지라도 내 안에 예수님이 없고 기쁨이 없다면 내가 아무리 말씀을 준비한다고 할지라도 그냥 교회가 걱정이 되고 나라가 걱정이 되고 모든 것이 근심 걱정이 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엊그제도 계속하는 것이 여러분들을 정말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탄절에 예수 그리스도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정말 천지차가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는 기쁨으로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보이면서 정말 감사함으로 준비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다른 일상생활과 똑같은 모습 속에 내 마음은 메말라가고 감정도 없고 그냥 성탄절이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무의미해진 내가 순수함을 잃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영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물론 나이도 들고 순수한 그런 문제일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영적인 문제는 뭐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성탄절에 어떤 정말 기쁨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와 나의 구원에 감격듯이 그 예수님 바라보지 못한다면 영적으로 우리는 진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엊그제도 우리가 계시록 말씀에서 계속해서 보는 모습이 무엇이었냐면 와 이게 바벨론을 망했는데 바벨론이 다른 것으로 망했던 것이 아니라 음행과 사치로 망했다는 거죠. 근데 그 음행의 정의를 내렸을 때 어떻게 정의를 내렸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거. 결국은 멀어지다가 어떻게 돼요? 관계가 끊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음녀와 같은 것이고 음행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사치는 뭐예요? 우리는 모든 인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로 세워졌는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그 영광을 가로채는 것. 그래서 내가 나를 나타내려고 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아직도 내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고 어려워지면서 그게 사치라는 거죠.
근데 바벨론이 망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스스로 멸망하고 있었던 부분이에요. 왜요? 아직도 모든 걸 내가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마태복음 1장 21절도 백성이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서 5장 10절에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뭐 하시기를 원하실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정말 매우 기쁜 날이에요. 근데 그 기쁨에 있어서도 내가 예수님과 함께함을 누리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도 안 되어질 뿐더러 그 성탄절이 매번 바쁜 일상생활 속에 그냥 똑같이 흘러갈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을 누리고 함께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이 성탄 자체가 얼마나 축복이고 기쁨이고 또 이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첫 번째 한번 따라 볼까요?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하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입니다. 우리 18절에서 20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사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전에 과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1999년에서 2000년도에 넘어갈 때 그때 종말의 시기를 많이 사람들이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 밀레니엄 시대로 이제 전환이 된다고 하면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1999년 12월 31일에서 이제 2000년 넘어가게 되면 그냥 그게 2000년으로 컴퓨터가 인식을 못하게 되고 뭐라고 돼요? 아마 시스템이 마비가 될 것이다. 뭐 그런 긴장의 시대가 있었고 또 그 시대에 맞춰서 많은 예언들이 99년 뭐 해서 12월 30일 때 어쩌면 말세가 온다 라는 뭐 그런 선포가 되어질 때가 있었어요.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때 가장 제 기도 제목은 뭐냐면 예수님 오시는 거 너무 좋은데 하나님 정말 하나님 오시는 거 좋은데 그래도 저 결혼을 해보고 싶다고요. 결혼을 하고 죽어야죠. 저희 아들도 그러더라고요. 아니 어머니 아버지는 결혼도 하시고 다 했는데 저 결혼도 못 해봐가지고 얼마나 그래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결혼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비혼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결혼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아까 뭐 마리아의 입장, 요셉의 입장, 뭐 다 많은 사람들의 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요. 지금 약혼을 했단 말이에요. 마리아하고 1년 후에 이제 결혼을 하는데 하루가 뭐야? 정말 하루가 하루가 천년 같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딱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마리아가 이거 심상치 않아요. 이게 살이 찌나 보다. 그런데 배가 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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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와, 이게 배가 보니까 보통 범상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다 누구의 아이인지 몰라요. 그런데 누구만은 알아요? 요셉은 확실히 알거든요. 야, 저거 내 아이는 아니다. 분명히 알잖아요. 근데 배는 오르고 있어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내가 정말 결혼을 하고 싶어서 정말 하루를 천년같이 정말 결혼식만 기다리고 있는데 배가 불러오는데 아무리 봐도 분명히 내 아이는 아닌데, 그러면 내가 정말 결혼 하나, 예수님 오시기 전에 정말 결혼 안 하고 기다렸는데 내 아이는 분명히 아닌데 배가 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 심정이 어떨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여러분 잘 아신데 율법 시대는 어떻게 됐어요? 결혼 전에 아예 배가 부르면, 불륜을 저지르면 다른 사람과 동침을 하게 되면 돌로 쳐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마리아를 죽이고 그 율법을 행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낼 것인가, 아니면 그 마리아의 허물을 덮고 정말 포용을 하고 해야 할 것인가. 근데 누가 나타났어요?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뭐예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물론 이 짧은 시간에 지금 마리아 입장도 있고 뭐 요셉의 입장도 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는 마리아 입장은 몰라요. 그런데 그 요셉의 입장은 알 것 같아요. 그걸 품어내고 그를 받아들이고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 했냐면 이처럼 분명히 자기 아들은 확실한데 뭐라 했냐면 여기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다시 말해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으로 잉태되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1장 26절에도 하나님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러니까 나의 모양대로 한 것이 아니라 누구예요? 우리의 형상대로. 그래서 삼위일체가 나오는 거죠. 성부, 성자, 성령으로 이 세상을 또 창조하시고 그분이 지금 뭐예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이 성탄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거는 지금 봤던 게 아니라 예전에 유튜브에서 봤던 내용이에요. 초등학교 학생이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예수님이 아들이시잖아요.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신데 왜 성이 달라요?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달라니까 그 친구가 옆에서 손을 들고, 아이 바보야, 너는 그것도 모르니? 하나님 예수 외국 사람이잖아. 야, 너 상중박 뭐야? 상중박. 박상중 안 하고 상중박 그러니까 뭐야? 상중이 first name이고 박이 last name이잖아. 하나님 뭐야? 하나 first name, 님 last name. 예수님도 똑같잖아. 예수 first name, 님 last name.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맞지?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고 어떤 사람의 아들이었다면 죄인의 죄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까 말대로 요셉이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것을 덮어줬던 것처럼 우리가 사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가운데 우리 죄를 덮어주기 위해서, 사랑으로 덮어주기 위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저희들도 그 성령을 받아야, 아까 말대로 그 예수님을 내 몸에 받아야 이 성탄의 기쁨이 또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이 성탄절은요, 예언의 선지자로 그대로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건이다.
우리 마태복음 1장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마태복음 1장 22절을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갑자기 탄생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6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뭘 해요? 이미 예언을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이루셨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었고요. 또 마태복음 5장에서도 그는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은 아까 말대로 그냥 어떤 성령으로 갑자기 딱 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 시대부터 예언이 되어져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마태복음 2장 15절에서도 이게 말씀을 하면 모든 사건들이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5절 시작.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려 하셨고요. 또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여기서도 라헬 그 모든 사건들이 그대로 하나님 말씀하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건들을 볼 수가 있고요. 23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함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붙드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사실 제가 2025년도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가장 두려웠던 것은 사실 찬양입니다. 찬양은 어떻게 해야 할지. 여러분, 이게 찬양의 앞에서 인도하는 게 정말 결코 쉽지 않아요. 우리 변 목사님이 정말 또 일하면서 찬양을 인도하는데 저는 정말 은혜를 많이 받거든요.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붙들면 누가 찬양을 인도해도 그 말씀 가운데 함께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저는 늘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이렇게 말씀으로 이루어져서 진행되어지는 것과 또 현실적에서 없는 상태에서 이게 이루어지는 거는 저는 그게 보이거든요. 와, 영적으로 또 많이 쉽지 않겠다. 정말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아니 이 교회가 분명히 하나님의 교회라고 했는데 그러면 찬양은 누가 해야 됩니까? 사람을 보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본적으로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두려움이 있어서 정말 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자꾸 기도하는 가운데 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훈련시키는구나. 정말 우리 어떤 현장 가운데 더 몰아치는 가운데 그 가운데도 너가 정말 교회를 붙들 수 있는지 보겠구나. 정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는데 바벨론이 망했던 이유가 뭐야? 말씀을 붙들지 않았거든요. 대환란 가운데 정말 6668을 받으면, 이마에 받으면 정말 그 세상과 더불어 그냥 편하게 살 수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지는 못해요. 근데 그 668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인침을 받는다고 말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오늘날 우리가 정말 이 가운데 이게 현실의 대환란일 수도 있어요. 영적으로 보게 되면. 왜냐하면 찬양도 하나의 엄청난 영적인 힘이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엔 뭐가 있어요? 와, 이게 그래도 찬양을 아무나 세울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때 정말 마리아를 볼 때 그냥 아무나 선택하지 않았다는 생각은 들어가거든요. 백성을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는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마리아를 선택을 해서 정말 예수를 구원할 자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아무나 선택을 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그 마리아 흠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뭐 천주교에서는 오히려 그런 부분 때문에 완전 마리아를 치켜 세우지만 우리는 그렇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 않지라도 하나님 그냥 선택하진 않으셨다고 생각을 해요. 찬양을 통해서 주시는 마음이 열리는 분도 있을 텐데 하나님, 사람이 나타났으면 어떻게 합니까? 사실 저는 늘 고민을 하고 기도하거든요. 근데 환경을 바라보면 아까 말씀대로 뭐예요? 아, 이것이 대환란이다. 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 어떤 상황에 똑같은 상황인데 이것을 통해 더 훈련시키기를 원하고 이런 대환란 가운데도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붙들고 있을 수 있느냐 본다는 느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늘 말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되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기만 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말씀처럼 이런 또 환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쁨이 있다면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하며 또 주어진 환경 속에서 늘 이겨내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어떤 좌우의 날쌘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고 또 마음과 생각의 뜻을 모든 걸 판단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판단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붙들리면 하나님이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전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늘 말씀을 붙들고 또 성탄의 아침에 또 여러분의 그 우리의 마음속에 또 예수를 받아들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들으셔서 늘 또 승리하는 또 기쁨으로 어려움이 있더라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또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고 또 사모하고 그대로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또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정말 성탄절이 뭐냐? 정말 예수님이 함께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건이었다면 또 하나의 말씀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뭐예요? 엘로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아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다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뭐 찬송 가운데 우리가 늘 삶을 노래할 때는 아, 인생은 고통이다, 어려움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 창세기 그 찬송가 338장 2절에 보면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원합니다. 뭐 창세기 배경 다 아시잖아요. 야곱이 부모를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다니다가 빈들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잤을 때 어떤 배경을 놓고 이 찬송가가 또 쓰여진 글이잖아요. 늘 교회를 생각해보면 아, 우리가 늘 교회 하나님 부흥의 말씀을 주신다고 하셨고 뭐하고 했는데 때로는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도 환경을 바라볼 때는 우리 현실과 기대하는 바와 전혀 다르게 나갈 때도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분명히 나간다면 분명히 축복을 주신다고 한다고 했는데 현실에서는 더 어려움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예수님을 믿고 가면 더 축복을 받을 줄 알았는데 여기저기 들려오는 어떤 울음소리 아니면 강도 위험, 짐승의 위험, 위식주 위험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일시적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힘든 생활은 여전해요. 우리가 교회 생활한다는 것이 결코 뭐 내 뜻대로 모든 걸 부흥되고 되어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야곱의 배경이 만약 여기서 끝난다면 우리는 아무 희망도 없을 거예요. 야곱이 돌베개에 베고 오는 짐을 향하는 순간 그 어둡고 무거운 상황들이 갑자기 바뀌기 시작을 하죠. 창세기 18장 12절에 보면 이제 꿈에 본 적 사닥다리가 하면서 그 28절 뭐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지만 28장 13절에서 15절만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지금 임마누엘의 야곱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하는 거야? 야곱과 하는 거야. 함께하는 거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있게 되면 이 성탄절이 기쁜 성탄절이 되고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아름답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바벨론이 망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결단이 되어지게 되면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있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이 성탄절이 그냥 매번 다른 날과 별다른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탄절이 진짜 어떤 날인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하나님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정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고, 아까 말대로 이 성탄절의 주인공이 내가 그리스도에서 내가 예수님 함께함을 깨닫지 못하면 그 모든 것들이 어떤 절망인 것처럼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면 성탄절의 주인공이 아까 변 목사님 말한 것처럼 그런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어떤 자기중심, 어떤 선물 주고받는데 거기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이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이렇게 예배 가운데 또 어떤 숫자 인원이 아니라 정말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또 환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도 그 예수님이 계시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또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성탄 주간을 정말 또 가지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고 또 예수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또 2025년도를 함께 준비하며 나아가며 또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2025년도를 또 준비하며 생각해 봅니다. 성탄의 의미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